네, 오늘도 추위에 대한 대비 단단히 하고 나오셔야겠습니다. 하루 사이 아침 공기가 더 차가워졌는데요. 특히 찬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를 영하권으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. 낮 기온도 대부분 십 도를 밑돌면서 어제보다 더 춥겠고요. 하늘은 흐리거나 구름의 양만 많겠습니다. 내일은 추위가 절정을 보이면서 낮 동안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해안 지역으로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지나겠고요. 산간에는 최고 삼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네, 출근길 북부 지역의 기온 삼 도까지 떨어져 있는데요. 낮 기온도 오 도 내외에 머물면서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. 서부 지역의 기온 칠 도 내외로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지 않겠고요. 현재 남원의 기온 오 도, 안덕과 서귀 칠 도, 낮 기온은 구 도 내외가 예상됩니다. 네, 오늘 아침 동부 지역의 기온 육 도 내외 보이고 있는데요. 찬바람이 불면서 거리에서 느끼는 체감 온도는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. 현재 산간에는 구름 많은 가운데 윗세오름의 기온 영하 오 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네, 섬지역 대체로 흐린 모습이고요. 기온은 칠 도 내외를 오르내리겠습니다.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. 네, 현재 대부분 공항 대체로 맑은 하늘 드러내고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말 추위에만 잘 대비하신다면 활동하는데 날씨로 인한 큰 불편은 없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